내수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 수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으면은 외부 그 수요의 덕으로 경제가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제 전통적으로 거론되는 경제적인 요인을 좀 살펴보도록 하죠. 영국의 산업혁명의 요인으로 꼽히는 중요한 경제적 요인 중에 하나는 해외 교역입니다. 18세기 후반이 되면은 영국의 해외 교역이 매우 빠르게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미 1760년이 되게 되면은 영국의 수출 규모가 총생산의 15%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에릭 홉스봄과 같은 대표적인 영국의 그 사회사학자는 해외 교역이 산업혁명을 촉진한 결정적인 요소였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기도 하죠. 물론 여기에 대해서는 이견이 존재합니다. 맥클로스키와 같은 그러한 경제사학자 같은 경우에는 무역이 늘어나서 산업혁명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 산업혁명의 결과로 이 무역이 확대되었다라는 그러한 주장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 산업혁명이 무역에 의해서 어떻게 영향을 받았을까요? 첫째는 영국이 무역을 하지 않는 그 폐쇄 경제였다고 한다면은 영국의 소득 수준이 어떻을까 하는 그러한 것이 되겠고요. 이것에 대한 전반적인 답변은 교역이 없었으면 영국의 소득 수준은 실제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낮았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주장이 우세합니다. 무엇보다도 무역의 이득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영국은 여러 가지 원자재라든가 열대 작물을 스스로 생산할 수 없었는데 이것을 수입할 수 없었다고 한다면은 영국의 소득이라든가 생활 수준은 훨씬 낮았을 것으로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좀 더 동태적인 것인데요. 그러니까 수출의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영국 경제 성장에 있어서 중요한 원동력이었냐 하는 것입니다. 수출이 경제 성장에 중요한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새로운 수요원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내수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 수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으면은 외부 그 수요의 덕으로 경제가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근데 영국의 당시 사정을 보게 되면은 투입 요소 중에 유효한 그런 요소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농촌에 있어서의 인구 중에서도 불안정 고용 상태에 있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 무역의 존재 때문에 훨씬 이런 사람들의 고용이 늘고 산업의 성장 속도도 더 빨라졌을 그런 가능성이 어느 만큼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봐서는 이것이 경제 성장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당시 상황을 보게 되면은 수출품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영국의 경제 성장이 해외 수요에 견인돼서 그런 것이 아니라 국내 공급이 빠르게 늘었기 때문에 성장률이 높아졌다라는 그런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반면에 일부 공산품 같은 경우에는 영국의 내수만으로는 빠르게 늘어나는 그런 제품을 다 소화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의 그런 수요가 꽤 중요한 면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말한다고 한다면은 전반적인 경제 성장의 주요 원동력은 아니었지만 일부 공업 부분이 성장한 데 있어서는 어느 만큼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그 의문은 당시 영국이 지배하고 있었던 영국 제국이 산업혁명 완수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나 하는 것이죠. 아마도 산업혁명 전에는 영국의 상인들이 해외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그 활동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제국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산업혁명 이후에는 영국이 그 여러 분야에 있어서 상당한 우위를 가지고 교역을 하고 있었고요. 영국의 비식민지와도 상당히 중요한 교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지역이 식민지가 아니었다 하더라도 충분히 교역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제국을 보유를 하고 그것을 운영하는 것이 산업혁명에 있어서의 굉장히 중요한 어떤 조건이었냐, 뭐 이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답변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적이 되는 중요한 경제적인 요인은 농업혁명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산업혁명을 혁명하는 방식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농업혁명이 일어나서 농산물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그 농민들이 또는 농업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됐고, 이 사람들이 그 도시의 산업 노동자로 투입이 되면서 영국의 산업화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주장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의 연구를 보게 되면은 이 시기에 그와 같은 이 농업 노동에 대한 수요가 줄었다고 하는 그런 증거는 별로 나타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농업 생산성이 증가를 하면서 오히려 농업 노동에 대한 수요가 다양화되고 증가한다는 그러한 그 증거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 영국은 농산물을 수입할 수 있는 그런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유럽 대륙이라든가 아일랜드로부터 대량의 농산물을 수입을 할 수 있는 그 국가였기 때문에 굳이 내부적으로 농업혁명을 통해서 농업 생산이 꼭 늘어나는 것이 산업화를 이루는 어떤 중요한 전제 조건은 아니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적되는 굉장히 중요한 경제적인 요인은 영국의 과학기술의 발전입니다. 오늘날은 이것을 가장 주된 요인으로 지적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18세기 당시 영국의 과학기술 수준이라고 한 것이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그렇게 특별히 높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과학적인 그런 지식의 발달은 이웃 국가인 프랑스에서 훨씬 더 먼저 나타난 경우가 많았고요. 다만 영국에 있어서는 이 대부분의 그 엔지니어라든가 장인들이 과학적인 그러한 이 직관력이라든가 이 과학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고요. 즉 특정한 과학기술이라기보다는 당시 영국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과학적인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산업화를 이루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영국 과학기술의 특징은 예를 들어서 이웃 프랑스에 비해서는 훨씬 더 실용적이었고 특히 기술자들과 생산자들이 긴밀하게 협력하는 이제 그러한 그 문화가 있었던 것이 산업화를 이루는 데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요인으로 그렇게 작용을 했다. 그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